요즘 우리는 주변에서 우리의 눈과 귀를 사로잡는 다채로운 컨텐츠를 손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 중에는 자극적인 정보, 부정확한 정보로 우리의 판단과 사고를 흐리는 불편한 정보들도 많은데요. 오늘은 정보의 홍수 속에서 내가 필요한 정보를 잘 선택하고 미디어를 비판적으로 읽고 쓰는 능력을 키우는 방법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앞선 학습에서 설명한 것처럼 미디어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매개체인데요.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전달하는 이 메시지가 만약 유튜브라는 플랫폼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전송된다면 바로 유튜브가 미디어가 되는 것입니다. 책이나 영화, 그림, 노래, 티비 프로그램, 게임, 잡지, 팟캐스트, 뮤직비디오, 신문, 웹페이지 등 이 모든 것들이 메시지를 담고 있는 미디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지요. 디지털 사회가 발전하면서 미디어는 더욱 다양해지고 그에 따라 사람들의 생활 방식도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이렇듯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변화하는 시대 속 디지털 사회에 대한 적응력과 이해도는 세대별로 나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이전 아날로그 시대에 태어난 세대는 디지털 이주민, digital immigrant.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이천 년도까지 태어난 세대는 디지털 유목민, 디지털 노마드. 이천 년 이후에 태어난 세대는 디지털 원주민, 디지털 네이티브라 부릅니다. 디지털 이주민은 아날로그 시대에 태어나 살면서 디지털 사회로 바뀌는 것을 경험하고 있고요. 디지털 유목민은 아날로그 시대보다는 디지털 사회를 더 좋아하는 세대입니다. 아날로그와 디지털이 혼재된 세상에서 디지털을 찾아다니고 있죠. 디지털 네이티브는 디지털화된 세상에 태어난 세대입니다. 기성세대와는 달리 이미 디지털 기기를 능숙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지금 이 시대는 디지털 이주민과 유목민, 디지털 네이티브가 모두 함께 살고 있는 세상입니다. 디지털 기기를 능숙하게 다룰 수 있는 능력은 말씀드렸다시피 디지털 이주민이 가장 낮고 디지털 네이티브가 가장 높은데요. 하지만 디지털 기기를 잘 다룰 수 있다고 해서 디지털 사회에서 잘 살아갈 수 있을까요?
미디어 교육 권위자인 샘 와인버그 교수는 이제 디지털 네이티브, 네티즌과 같은 개념들을 내려놓을 때입니다. 디지털 기기를 잘 다루는 능력이 아니라 미디어 속 정보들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이러한 현실은 사실 전 세계가 공유하고 있는 문제이기도 하죠. 지난 이천십육 년 미국 대선의 최대 화두는 후보자들의 정책이 아닌 그들이 뒤흔든 가짜뉴스들이었어요. 터무니없는 이야기들이 미디어를 통해 퍼져나갔고 그것을 진짜라고 믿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실제로 가짜뉴스가 대선 결과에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도 있었는데요. 이렇듯 허위 조작 정보로 전 세계 사람들이 극심한 혼란을 겪게 되면서 미디어를 잘 이해하고 해석하는 능력인 미디어 리터러시의 중요성은 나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미디어 리터러시는 미디어에 접근해서 미디어와 미디어 컨텐츠의 다양한 측면들을 이해하고 다양한 맥락에서 커뮤니케이션을 창조하는 능력을 뜻하는데요. 쉽게 풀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요즘 모두가 코로나십구 때문에 힘든 일상을 보내고 있는데요. 가령 코로나십구에 관련된 신문기사를 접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내가 사는 동네에 확진자가 있는지, 국내 코로나십구 발생 현황이 알고 싶어서 정보에 접근했습니다. 이후에는 내가 선택한 정보, 즉 내가 클릭한 기사를 읽으며 우리는 기사의 내용을 이해하고 다양한 측면에서 해석하게 되겠죠. 기사를 읽으면 의심이 가는 내용도 있을 수 있는데요. 기사 내용에 대해 의문을 품는 이 모든 과정이 이해의 과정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후에 당신이 읽은 기사의 내용에 대해 누군가에게 다시 이야기하거나 관련된 내용을 당신의 에스엔에스 채널에 업로드하는 것, 즉 컨텐츠를 직접 만들고 공유할 수 있는 능력을 창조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간단히 정의하면 미디어 리터러시는 타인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이해하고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창조하며 내가 그 메시지를 전달했을 때 생겨날 효과를 이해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도래하면서 미래 사회에 요구되는 핵심 역량 중 하나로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미디어 리터러시. 디지털화가 가속화될수록 미디어 literacy가 낮은 사람들은 생활에 불편함을 겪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소지하지 않으면 코로나십구 시대 식당에 출입하는 것조차 쉽지가 않죠. 스마트폰을 잘 활용하는 것이 생활의 지혜로 느껴질 정도예요. 물론 기기의 보급 확대로 접근 격차는 완화되고 있지만 정보를 활용하거나 이해하고 평가하는 차원의 정보 격차는 더욱더 커지고 있습니다. 더구나 코로나십구로 인해 노인, 장애인과 같은 전통적인 미디어 취약계층은 물론 활용 능력과 관심도에 따라서 일반인의 정보 격차까지 커지면서 디지털 불평등이 초래되고 있는데요. 최근 조사 결과를 보면 한국 청소년들의 디지털 literacy가 최하위 집단에 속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는 과거 경제 개발 시대 문맹률을 낮추기 위해 노력했던 것처럼 국가 차원에서 미디어 literacy를 높이기 위한 미디어 교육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데요. 미디어 교육의 필요성은 천구백육십사 년 유네스코에 의해 처음으로 제기되었으며 천구백팔십 년대 유럽을 중심으로 보호주의적 관점에서 논의되기 시작했습니다. 과거 미디어 교육은 부정적인 문화나 도덕, 이데올로기적 미디어 영향들에 대응하기 위한 비판적 텔레비전 시청 교육이었다면 현재 미디어 환경의 변화에 따라 교육의 내용 역시 달라지고 있는데요. 따라서 현재의 미디어 교육은 미디어의 본질과 기능을 이해하고 미디어의 내용을 비판적으로 해석하며 미디어의 컨텐츠를 주도적으로 창조할 수 있는 종합 literacy 역량을 키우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러한 미디어 교육은 계속해서 변화하는 시대 환경을 반영해야 하기 때문에 미디어 교육을 제대로 잘 수행할 수 있는 기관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바로 이러한 역할을 시청자 미디어재단이 수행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미디어재단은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법적 근거를 가지고 미디어 교육을 실시하는 공공기관인데요. 전 국민을 대상으로 미디어 이용자를 보호하고 미디어 이용의 불평등을 해소하는 것을 목적으로 미디어에 대한 접근, 이해, 참여의 이 세 가지 literacy 영역에 대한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재단은 이러한 교육을 통해 모든 국민이 미디어를 통해 전달되는 정보를 올바르게 이해하고 판단할 수 있는 역량을 강화하는 한편 미디어에 쉽게 접근해서 컨텐츠를 직접 제작하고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또 하나의 사회인 디지털 미디어 공간. 미디어를 통한 소통 역량은 디지털 시대를 살아가기 위한 핵심 역량인데요. 이에 따라 지식과 정보를 비판적으로 평가하고 활용하는 능력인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시청자 미디어 재단이 모든 국민들에게 제공하고 있는 차별화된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에 대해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